수요 예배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주님께서 우리를 더욱더 새롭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오늘도 찬양으로 아름답게 섬겨주신 우리 사론 중창단께도 감사드립니다. 구약과 신약 성경을 보면 여러 사람이 등장을 하고 그 사람을 중심으로 사건들이 일어나고 어, 기록이, 사건들이 일어나 있고 성경은 그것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람이나 사건이 아니라 장소에 집중해서 말씀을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도피성입니다. 도피성이라는 말 자체가 현재 사용하는 말이 아니, 말은 아니지만 도망하여 몸을 피함이라는 이 도피라는 단어를 우리 모두가 좀 알고 있으니 도피성이 무엇을 하는 곳인지는 쉽게 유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피성은 오늘 본문의 삼 절의 말씀처럼 살인을 할 의도나 계획이 아니라 부지중, 과실로 사람을 죽인 사람이 자신에 의해 죽임을 당한 사람의 가족이나 가문이나 지파가 행하려는 피해 복수를 피해 가나안 땅에 흩어져 있는 여섯 개의, 여섯 개의 성읍, 그 중에서 가까운 도피성 안으로 들어갔을 때 도망온 사람의 그 생명을 복수자가, 살인을 당한 사람의 가족이나 친척이나 지파가 그 사람을 죽이지 못하도록 생명이 상실되지 않도록 보호하는 성을 의미합니다. 도피성의 역할과 그 성 안으로 들어가는 과정을 추가적으로 설명하면 살인을 한 사람이 복수를 하려는, 복수를 하려는 사람으로부터 자신의 생명을 보호받기 위해서는 몇 가지의 조건이 먼저 필요합니다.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도구를 사용하지 않고 사람을 살해했을 때에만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의 과정은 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속에 기록되어, 기록되어 있는데, 첫 번째는 복수를 하려는 사람보다 복수를 피하려는 사람이 먼저 도피성에 도착해야만 합니다. 두 번째는 도피성의 행정이나 율법 등 전반적으로 통치하고 있는 지도자, 성경에서 말하는 장로, 어, 영어에서는 올더라고 하는데 원로이들이 살인을 자신, 원로들에게 자신이 살인하게 된 상황을 설명하고 도구를 사용하지 않았다, 의도하지 않았다, 계획하지 않았다를 설명하고 그 다음에 올더들의, 장로들의 판단이나 판결을 받아야 했습니다. 먼저 도착해서 보호 판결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추가적으로 두 가지의 조건과 과정이 더 필요했습니다. 추가되는 첫 번째 과정은 공개재판으로 자신의 살해, 살인이 부지 중에 의도하지 않게 도구를 사용하지 않은 판결이었다고 보호를 해준, 판결을 해준 대제사장이 죽기 전까지는 자신이 들어갔던 도피성 밖을 벗어나서는 안 됩니다. 만약 그 전에 벗어나면 성 밖에 있던 피해 복수를 하려던 그 가족들이 그 사람을 죽일 수가 있었습니다. 복수를 할 수 있었던 거죠. 두 번째로 추가되는 것, 것은 복수자에게 생명을 빼앗기지 않도록 보호받는 것이지 죄가 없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생명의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살인을 한 것, 다른 사람의 생명을 빼앗은 것은 부정할 수 없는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도피성 안에서 자유롭게 지내는 것이 아니라 자유를 속박당했고 근신을 받거나 격리 처리를 하거나 어떠한 일종의 노동의 행위를 했어야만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과 과정, 결과를 종합적으로 처리하는 공간, 지역이 바로 도피성인데 이 도피성은 요단강을 중심으로 동쪽과 서쪽으로 나뉘어서 각각의 세 개씩 그 성읍들이 있었습니다. 칠 절과 팔 절 말씀을 통해서 그 성읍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납달리 산지의 갈릴리 게데스와 여리고 동쪽과 저쪽 르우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아멘. 저희가 아직까지는 이스라엘을 안 갔다 왔잖아요. 네, 곧 갈, 가, 가게 되겠지만, 네, 가게 되겠지만 그래도 가기 전에 한번 보고 가면 좋겠죠. 그래서 지도를 준비했습니다. 여섯 곳의 지도를 예, 표시를 했는데요. 좀 작지만 어, 이스라엘 지도가 좀 대략적으로 나와 있고 원형으로 이제 표시를 해 두었습니다. 먼저 요단 서쪽에 있는 곳의 세 곳의 이름은 이거 같습니다. 이곳입니다. 첫 번째는 게데스입니다. 그 뜻은 구별하다, 거룩하다, 거룩한 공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너희의 하나님은 거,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땅을 구별하셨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두 번째는 세겜입니다. 언덕과 어깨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지친 자를 위한 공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또 이제 비유를 하죠. 세 번째는 헤브론입니다. 연합과 친교, 하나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지는 곳을 의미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에서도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지요. 예, 이제 요단의 서쪽에 있는 세 곳을 봤다면 이제 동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동쪽은, 동쪽의 첫 번째는 베셀입니다. 요새, 강한 성, 보호하는 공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다섯 번째는 길르앗 라못인데 높임, 고귀함, 높이 세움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세우실 것이다, 승리하게 하실 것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마지막 여섯 번째는 바산 골란인데 기쁨, 기쁨을 누리는 공간이라는 곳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보면 여섯 곳이 다 좋아 보이죠. 네. 의미로 보면 구별된 곳, 거룩한 곳, 쉼이 있는 곳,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는 곳, 보호하는 곳, 높이 세움을 받는 곳, 기쁨을 누리는 곳, 이 여섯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도피성 여섯 곳을 선정하셨습니다. 도피성 여섯 곳은 각각의 의미와 뜻을 가지고 있지만 피해 복수를 앞세워 또 다른 생명이 상실되지 않도록, 즉 복수가 반복되지 않도록, 확산되지 않도록 생명을 지키기 위한 하나님의 목적과 뜻이 분명히 있는 공간이 공통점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여섯 곳의 지리적 위치를 바탕으로 도피성이 가진 직접적이고 간접적인 두 가지의 또 다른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는 가나안 전 지역에 고르게 분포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어떤 신학자들은 하, 반나절이면 도착할 수 있다. 또 어떤 사람은 한나절 도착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그 사실은 저희가 이스라엘 성지순례 가서 한번 확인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성경학자들은 자신이 속한 지파에서 도피성으로 향하는데 약 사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예, 사십 킬로미터 다들 뛰어가실 수 있으시죠? 네. 두 번째는 이 도피성이라는 단어가 가진 의미가 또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아리아 미클라트인데 이것은 누군가를 끌어들이는 성읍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끌어들인다라는 거죠. 이 뜻에 맞도록, 맞도록 도피성으로 향하는 길은 누구나 쉽게 인지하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도록 주변보다 높게 그 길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또 폭도 십사 미터 정도의 넓은 도로로 만들어서 빠르게 쉽게 찾을 수 있다라고, 어, 이제 만들었는데, 정말 다행인 건 저 같은 사람은 약간 방향치거든요. 어, 내비게이션이 알려줘도 길을 지나칠 때가 많은데 다행히도 도피성으로 향하는 표지판 또한 이곳에 세워져 있었다라고 합니다. 어, 다행히, 정말 다행이죠. 예, 왼쪽으로 갈 수 있고 오른쪽으로 갈 수 있는데 잘 찾아갈 수 있게 표지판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런 도피성의 지리적 위치와 의미, 그리고 바뀌어 있는 길, 이것을 좀 이해하면서 우리가 좀 더 생각해 봐야 될 질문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쉽게 그리고 빠르게 도착할 수 있도록 길이 준비되어 있고 사람을 끌어들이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이 도피성은 누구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일까요? 가장 표면적인 것은 살인을 저지른 사람을 의미하겠죠. 하지만 그 사람을 위해서만 이 도피성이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화면을 통해서 전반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누구든지 그곳이 어떠한 곳인지 어디에 있는지 다 알아야 했습니다. 살인을 한 사람이건 살인을 하지 않은 사람이건 관계없이 이 도피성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어디에 있는지, 어떤 길로 가야 되는지, 누가 들어갈 수 있는지, 어떻게 판결을 받을 수 있는지를 누구나 다 알고 있어야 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여호수아 이십 장 구 절 말씀과 동일하게 도피성을 기록한 민수기 삼십오 장 십일 절의 말씀을 히브리어로 살펴보면 너희를 위하여라는 말이 네 번이나 반복됩니다. 그렇게 네 번이나 반복되는 이유는 도피성이라는 이 공간이 살인을 한 사람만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 하나님의 모든 백성을 위해서 존재한다는 것을 다 알아야 됐기 때문인 거죠. 또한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라고 도피성을 시작합니다. 이르시되라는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다바르인데 이 다바르는 내가 지켜보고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신 거죠. 누구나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지시이며 그 땅으로, 그 성읍 안으로 들어갔을 때는 그 생명을 빼앗을 수, 빼앗을 수 없는 그 과정과 절차가 있다라는 것을 누구나 다 알게끔 하는 하나님의 명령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의도하지 않는 살인을 한 사람의 입장에서는 도피성으로 도망가 자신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었고, 반대로 살인을 당한 가족의, 사람의 가족이나 친척들의 입장에서는 도피성의 장로들이 그 사건을 의도하지 않은 사건으로 판결했을 때 하나님의 명령대로 피해 복수를 하지 않으므로 살인이, 피해 생명이 상실되는 것을 반복되지 않도록 막는 하나님의 명령이었다는 거죠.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지켜보고 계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누군가를 끌어, 끌어들이는 성읍이라는 뜻을 가진 이 도피성에 들어가야 하는 사람이 살인죄를 지은 사람이면 그 도피성으로 들어온 사람을 지켜주는 사람은 존재는 누구일까요? 도피성이 도피성의 목적답게, 목적답게 유지, 그 기능이 발휘될 수 있도록 실행하는 존재는 오늘 본문의 육 절의 말씀처럼 구체적으로는 대제사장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내면을 좀 더 살펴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세운 성읍들 중에서 도피성으로 구별된 여섯 곳은 모두 레위 지파가 다스리는 성읍이었습니다. 여러분, 예, 예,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중에서 레위 지파가 하는 역할이 무엇인지 기억하시죠? 네, 잘 알고 계시듯이 레위 지파는 직접적인 농경, 목축, 상업의 행위를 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제사, 예배에만 집중하기 위해 특별히 구별되고 선택되어진 지파를 의미합니다. 즉, 도피성에서 부지 중에 살인을 저지른 사람을 보호하는 사람은 레위 지파 대제사장이지만 이를 근본적으로 실행하시는 분은 지켜보시는 하나님, 생명을 소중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도구를 사용하지 않고 계획하지 않고 의도하지 않은 상태로 살인이 발생했다라는 전제 조건이 있어야 했긴 했지만 지금과 크게 다르지 않은 당시의 사회법은 물론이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율법과 규례에도 법도에도 당연히 피해, 손해, 상실은 그에 상응한 것으로 갚아야 된다라는, 어, 가르치도록 갚아야 된다, 대가를 치러야 된다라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두가 공정하고 엄격하게 지켜야 되는 이 율법보다 생명을 더 소중하게 여기셨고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 질문은 도피성의 유효성에 대한 질문입니다. 유효성에 대한 질문은 시기를 다르게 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도피성을 만드시고 선포하신 하나님의 뜻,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뜻은 알겠는데 현대화된 교통수단 없이 오직 두 다리로만 의지해서 달려가야 했던 과거 이 구약시대에 과연 자신의 생명을 노리는 이 피해 복수자, 그 가족들을 피해서 하룻밤에 사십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는 사람은 몇 명이나 되었을까요? 긴장하지, 긴장한 상태로 쉬지 않고 밤새도록 사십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는 사람 몇 명이나 될 수 있었을까요? 신체가 건강한 사람에게도 쉽지 않았을 텐데 혹 나이가 어린 사람이었다면, 반대로 나이가 너무 많은 사람이었다면, 혹 평소보다 건-, 평소에 건강 상태가 좋지 않았던 사람이라면 복수를 원하는 그 사람에게 잡히지 않고 도피성에 도착할 수 있는 가능성은 얼마나 되었을까요? 우리는 이 질문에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럼 도피성이 왜 있는가? 나는 만약 그 당시의 사람이라면 사십 킬로미터를 달려서 도착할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어, 좀 애매하죠. 그래서 다음 질문이 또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정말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이 질문입니다. 도피성이 이천이십사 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아직까지 유효할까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도피성이 지금도 우리에게 유효할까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비행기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야 됩니다. 그 길을 찾아가야 되는 거죠. 구약시대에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과거에만 이 도피성이 유효했던 것일까요? 만약 그랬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민족에게 그리고 지금 우리들에게 이 여호수아 이십 장의 말씀을 남겨주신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신다라고 말할 정도로 강조하신 것일까요? 로마서 십 장 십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아멘. 십삼 절의 말씀만 다시 한번 더 힘있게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 후부터 살인으로 인해 도피성이 필요했고 그곳으로 사람들이 달려갔다면 이천이십사 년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영원한 죽음을 피할, 피하기 위해서는, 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용서를 받기 위해서는 우리의 생명을 빼앗는 모든 악의 세력부터 우리가 자유로워지고 평안을 누리고 쉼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달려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공간적인 의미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죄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갔을 때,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며 그곳을 향해 달려나갔을 때 우리는 아까 보았던 여섯 곳의 그 의미, 기쁨, 평안, 쉼, 자유함, 영원함, 그 모든 것, 아니 그 이상의 것을 누릴 수 있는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나이와 성별, 직업, 신앙의 기간 등 우리의 현재 상태와 상황에 그 어떠한 것에도 제한받지 않고 누구든지 예수님을 찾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의 상황에, 처지에 관계없이 도피성이라는 이름과 목적, 의미와 같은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회복함, 평안과 위로, 기쁨, 영원한 삶, 안식을 우리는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주변에는 우리의 삶을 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 힘들게 하는 상황들이 있죠. 때로는 나 스스로도, 내, 나 스스로가 먼저 그 죄악된 길로 걸어갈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단호한 결단과 결심이 필요하죠. 그 결심과 결단은 어렵지 않습니다. 주님을 나의 구원자로 입술을 열어 마음을 열어 고백하면 되는 것이지요. 나를 향한 주님의 뜻이 담긴 그 말씀을 읽고 나를 향한 주님의 생각을 들을 수 있는 기도를 붙잡으며 나아갈 때 우리는 공간적인 도피성이 아니라 우리가 어디에서나 누릴 수 있는 참된 도피성, 예수 그리스도의 그 참된 평안, 쉼과 기쁨과 영원한 삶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지쳤을 때 여러분 어디로 가십니까? 상황이 어려울 때 여러분 어디로 가십니까? 우리를 유혹하는 상황들이 있을 때, 나의 힘으로 해결되지 않는 상황들이 있을 때 여러분 어디로 가서 어떤 말을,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우리의 상황을 힘들게 하고 유혹하고 괴롭히고 좌절하게 하는 그 모든 상황들이 생겼을 때 우리는 당연히 그리스도인답게 주님 안으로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혹 지금 다른 곳에 있다면, 다른 곳으로 우리의 시선과 마음과 발걸음이 향하고 있다면 중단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 우리는 우리의 생명을 빼앗으려는 악의 세력으로부터 우리의 삶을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쉬지 않고 사십 킬로미터를 달려간 그 이상으로 주님을 향한 우리의 열정과 주님을 향한 고백은 멈춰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향한 그 마음과 신앙의 고백, 주님께서 나의 구원자이심을 고백했다면 그 고백을 중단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입술에는 주님만이 나의 소망, 나의 힘이요, 나의 구원이라는 그 입술의 고백, 삶의 고백이 분명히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로마서 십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을 화면을 통해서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앞서 말씀을 하며 말씀을 할 때 도피성으로 향하는 길을 다른 곳보다 높게 만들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폭을 넓게 만들었다라고도 이야기했죠. 표지판도 세웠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누가 세웠을까요? 누가 세웠을까요? 이스라엘 사람이 세웠겠죠. 누가 세웠을까요? 도피성의 의미를 아는 사람, 도피성이 정말 중요함을 아는 사람이 그 길을 세웠겠죠. 그렇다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영원한 생명, 도피성, 우리의 안식과 기쁨 되시는 걸 안다라면 우리도 다른 사람이 주님께로, 도피성으로, 안식으로, 기쁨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그 길을 닦아야 되는 것입니다. 닦는 길이 쉽지 않을 겁니다. 높게 쌓아야 되죠. 넓게 쌓아야 되죠. 표지판도 세워야죠. 날은 더울 겁니다. 변변, 도구도 변변치 않을 겁니다. 하지만 그 길이 닦여 있어야 그 길로 달려갈 사람이 길을 헷갈리지 않고 쉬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방황하지 않고 그 도피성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고백했다면 아직 고백하지 못한 우리의 가족과 친구들이, 이웃들이 다시 주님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주님을 구원자로 고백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 길을 닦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복음을 전할 때, 예수님께서 어떤 분임을 전할 때 쉽지 않죠. 하지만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며 그들의 발이, 그들의 삶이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우리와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는 포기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이, 가족들이, 이웃들이 악의 세력에 공격당하며 허덕이지 않도록, 영원한 죽음에 갇히지 않도록 모든 사람이 주님의 그 사랑을, 기쁨을, 평안을, 쉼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에게 주님의 도구가 되어 주님을 향한 길이 되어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가족과 이웃들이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섬김을 통하여 다시 복음 안으로, 교회 안으로, 구원 안으로 들어오는 그 역사가 속히 이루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 이 자리에 모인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결단하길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통하여 우리의 이웃들이, 가족들이 주님 안으로 들어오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생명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를 위해 헌신하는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도피성, 도피성으로 향하는 그 길 되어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관하셔서 이곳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도 세상의 많은 곳들이 우리를 부르고 있으나 주님을 향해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예배합니다. 우리의 새로워짐을 소망하며 예배합니다. 이곳에 모인 우리 모두에게 주님 안에서 받고 누릴 수 있는 영원하고 참된 회복, 평안과 위로, 기쁨, 영원한 삶, 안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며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향해, 영원한 생명을 향해 말씀과 기도로 서로를 응원하고 격려하고 기도함으로 함께 달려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더 이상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며 세상과 타협하지 않도록, 우리의 가족과 이웃들이 세상에 빼앗기지 않도록, 물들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를 복음의 도구로, 도피성으로 향한 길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고 그 은혜, 그 기쁨, 함께 모여드리는 그 은혜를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영원하고 유일한 구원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